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1월 25일 아카데미 열정과 나눔 중장기 4차 아크로폴리스에서 연주될 곡 In His Eyes의 작곡가 김지은입니다. 제가 봐온 아카데미 열정과 나눔은 굉장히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기존에 알려져 있던 클래식곡 대신에 숨겨진 명곡들을 발굴해서 국내 최초로 연주를 하고 있고 클래식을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장르와의 결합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의 작곡가들에게는 오케스트라 곡 쓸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공모전을 통해서 이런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청중들에게는 숨겨진 명곡을 들을 기회를, 작곡가들에게는 작품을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적으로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곡은 땅끝의 아이들이라는 책을 바탕으로 작곡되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금수저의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완벽한 스펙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녀의 하루하루는 괴로움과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의 삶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많은 것을 잃었지만 그것을 오히려 축복으로 여기고 죽기 전까지 마약과 술에 찌든 청소년들을 돌보며 살아갑니다. In His Eyes는 인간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봤을 때 완전히 변하게 되는 삶의 가치와 방향성을 두 개의 악장으로 구성해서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1월 25일 7시 30분 세종 체임버에서 있을 아카데미 열정과 나눔 아크로폴리스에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